부산동우회 권경우입니다. 존경하는 심사위원님들과 KT 동우회 여러분, 오늘 제 시 새벽에 쓰는 일기가 당선의 영광을 안게 되어 깊은 감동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시는 어둠과 새벽 사이의 미묘한 경계를 포착하며 우리의 삶에서 가장 고요하고 깊은 순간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바늘귀 같은 새벽 이라는 표현은 얼마나 섬세하고 투영적인지요. 당선되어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에 쓰는 일기. 권경우. 새벽이 걸어오다가 잠깐 어둠에 걸터 앉아 일기를 쓴다. 멀고도 깜깜한 억겁의 세월 동안 새벽은 어둠이 만든 서자. 황홀한 꿈을 단념시키는 경계에 선 회초리에 따라오지 않은 아침은 없었다. 바늘귀 같은 새벽이 어지럽게 지새운 밤을 조용히 용서하고 있다. 어둠이라서 행복한 가로등이 노거수 헛기침 소리에 멈칫 부지알 여명에 눈 맞춤하고 세상 저편에 숨어있던 동사리 초아의 빛처럼 곱다랗게 어둑발 헤치며 걸어오고 있다.